안녕하세요. 김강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본계약이 체결되지 않은 경우 가계약금 반환 문제를 살펴봅니다. 피고 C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팔 일 이 사건 아파트에 관하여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사 일자 매매를 원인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쳤고, 그 무렵 이 사건 아파트에 입주할 임차인을 구하기 위하여 공인중개사인 피고 B에게 이를 의뢰하였습니다. 입주할 아파트를 알아보던 원고 부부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 일 피고 B로부터 이 사건 아파트에 관하여 전해 듣고 문자메시지를 통하여 피고 C와 사이에 임대차 보증금 팔억 칠천만 원, 입주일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사 일로 대강의 내용을 정하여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기로 하고, 원고는 같은 날 피고 C 명의의 F은행 계좌로 삼백만 원을 송금하였습니다. 이 사건 아파트에 관하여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 일 기준 주식회사 G 명의의 두 건의 근저당권과 주식회사 H 명의의 두 건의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었는데, 위 네 건의 근저당권의 채권 최고액 합계는 십오억 삼천만 원이었습니다. 원고는 피고 C에게 임대차 계약이 체결되지 않았으므로 부당이득금으로 삼백만 원을 반환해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반환 청구를 하였습니다. 원심은 원고가 지급한 돈의 성격에 대해 부동산 임대차 계약의 체결에 앞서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교부하는 가계약금은 당사자의 통상적인 의사나 약정의 취지에 비추어 기본적으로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임차 목적물에 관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의사가 있음을 밝히면서 장차 계속될 계약, 교섭의 기초로 지급한 일종의 증거금으로서 본계약이 체결될 경우에는 그 임대차 보증금 중 계약금 일부의 지급에 갈음하고 본계약이 체결되지 않을 경우에는 당사자 사이의 약정에 따라 반환되거나 몰취되는 성격의 금원이라고 할 것인데, 원고가 스스로 인정하고 있다시피 피고 C와 사이에 이 사건 아파트에 관하여 어떠한 계약서도 작성한 바 없는 점과 문자메시지로만 대강의 계약 내용을 정하여 금원을 송부한 점 등 앞서 본 기초사실에 의하면 원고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 일 피고 C와 사이에 이 사건 아파트에 관하여 부동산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기 전 가계약금 명목으로 삼백만 원을 지급하였다고 할 것이다. 고 판시하여 가계약금으로 판단하였습니다. 이를 전제로 원심은 가계약금은 일종의 증거금으로서 원고가 계약을 포기한 경우에는 달리 정함이 있지 않는 한 몰취되는 성격의 금원이라고 할 것이다. 라고 판시하면서 원고의 청구를 기각하였습니다. 그러나 대법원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대법원은 가계약금에 관하여 해약금 약정이 있었다고 인정하기 위해서는 약정의 내용, 계약이 이루어지게 된 동기 및 경위, 당사자가 계약에 의하여 달성하려고 하는 목적과 진정한 의사, 거래의 관행 등에 비추어 정식으로 계약을 체결하기 전까지 교부자는 이를 포기하고 수령자는 그 배액을 상환하여 계약을 체결하지 않기로 약정하였음이 명백하게 인정되어야 한다.
고하면서 원심은 원고가 피고 이에게 지급한 금원을 가계약금이라고 보면서도 가계약금은 교부자인 원고가 스스로 계약 체결을 포기한 경우 당사자 사이에 달리 정함이 있지 않는 한 수령자인 피고 이에게 몰취된다는 이유를 들어 원고의 피고 이에 대한 가계약금에 관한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배척하였다. 그러나 앞서 본 법리에 의하면 당사자 사이에 가계약금을 해약금으로 하는 약정이 있었음이 명백히 인정되지 아니하는 한 원고가 스스로 계약 체결을 포기하더라도 가계약금이 피고 이에게 몰취되는 것으로 볼 수는 없다고 할 것이다. 판시하고 원고의 청구를 기각한 원심을 파기하였습니다. 오늘은 본계약이 체결되지 않은 경우 가계약금 반환 문제를 살펴보았습니다. 관련 내용이 궁금한 분들은 상담 바랍니다. 감사합니다.